이 정부가 국민을 상대로 끝장전에 돌입한 것 같습니다. 공무원마저 통제불능 상태에 빠지자 윤석열이 사실상 계엄령 선포를 준비했다는 말까지 나오는데요. 국민 목소리를 무시하는 윤석열을 외신들까지 집중 조명했습니다. 미국 외교 전문지 디플로맷에서는 김건희 리스크와 이를 대하는 윤석열의 이중잣대를 지적했는데요. 외신들까지 이 정도로 집중 보도를 했다는 건 이미 온 세상에 대한민국의 현 주소가 알려졌다는 겁니다. 국제적 망신을 가져온 윤석열이 탄핵되고 특검을 받으며 국민들이 느낀 모욕감만큼 고통스러운 처벌을 받아야 한다는 것에 동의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기사에 따르면 요즘 용산에서는 공직기강 비서관실에서 예고 없이 직원들을 감찰하는 일이 수시로 벌어진다고 합니다. 한 여권 관계자는 요즘은 일부 비서관급도 민감한 통화는 텔레그램으로 하고 메시지도 바로 지우는 것으로 안다고 전하기도 했는데요. 용산에서 이 정도로 내부 감찰에 집착하는 이유는 윤석열 김건희가 불편할 만한 내용들이 자꾸만 언론에 새어나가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지난달 한동훈 패싱 논란을 불러온 추경호 등과의 만찬, 윤석열의 육성 녹취록이 폭로된 날 참모진과의 긴급 오찬 소식, 김건희가 허은아 개혁신당 대표와의 통화에서 억울하다며 한 시간 동안 읍소했던 일처럼 극소수만 알고 있어야만 하는, 즉 알려지면 대통령실이 불편한 정보들이 언론에 실시간으로 보도되고 있죠. 최근에는 한동훈의 여사 라인 쇄신 요구에 일부 행정관들이 반발하며 초유의 대통령실 행정관 단체 회견을 준비했다 무산되는 해프닝도 있었는데요. 이 일로 공무원들 사이에서는 이미 공직기강이 완전히 무너졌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윤석열 김건희가 캥기는 일을 많이 한다고 볼 수 있고 그걸 보다 못한 공무원들이 언론에 정보를 흘리는 것인데요. 한번 돌아선 공무원들의 마음은 강제로 감찰하고 힘으로 누른다고 해서 절대 막아지지 않을 것입니다. 사태가 이 지경에 이르자 윤석열은 또 파병카드를 만지작거리며 국민 안전을 위협하려는 움직임이 포착됐는데요.
국방부가 지난 팔월에 군의 해외 파병 업무 훈령을 일부 개정했다는 보도가 있는데요. 개정 내용은 개인 파병에 대한 심의를 의무조항에서 선택 절차로 바꾼 게 포함됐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훈령을 개정한 이유가 어떻게 될까요?
예, 그 개인 파병의 필요성, 가능성 여부를 떠나서 무조건 모든 사안 요청이 있을 때 심의를 해야 하는 그런 불합리성을 개선하기 위해서 관련 훈령을 개정한 것입니다.
말씀은 들었지만 근데 개인 파병에 대한 어떻게 보면은 최소한의 통제 장치를 없앤 거 아니냐, 그 분쟁지에 좀 무차별적으로 파병할 수 있는 거 아니냐라는 우려가 있다는데 어떻게 보시죠?
아니, 아닙니다. 그런 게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언론이 그렇게 보도를 하셨는데 이 사안은 여러 어, 외부 어, 국가나 이런 데서 그 개인 파병이나 이런 아, 파견을 뭐 한 일, 이 주 남겨놓고 요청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저희가 기간이나 또는 예산이나 이런 게 반영돼 있지 못하면 통상 보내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경우까지도 다 일일이 심의위원회를 필의해야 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실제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그걸 바꾼 것으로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국방부 대변인은 국민을 바보로 아는 걸까요? 하필이면 이 시기에 누가 봐도 파병을 위한 훈령 개정에 국민들 반응은 폭발 직전입니다. 이 와중에 케이비에스는 권력에 완벽하게 장악당했다는 것을 스스로 자백했는데요. 윤석열 육성 녹취록이 공개된 날 지상파와 종편 네 개 방송사는 녹취록 파장을 집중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케이비에스는 윤석열의 마음을 대변해주듯 생뚱맞은 북한군의 파병 소식을 전하고 나섰죠. 박민 사장 이후 땡윤뉴스로 전락해버린 케이비에스는 현재 다음 사장으로 김건희 명품백을 조그마한 백이자 파우치로 쉴드쳤던 박장범이 대기 중인데요.
김건희 여사의 명품백 수수 사건을 외국 회사의 조그만 백이라고 애써 축소한 사람이 케이비에스 사장이 된다는 겁니다. 자유언론 실천 오십 주년에 권력에 아부한 자가 국민의 조롱거리가 되고 국민들의 공분을 산 자가 공영방송의 사장이 되겠다는 겁니다. 경영에 대해서도 어떤 역량을 보여준 적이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술친구인 박민, 김건희 여사의 머슴을 자처한 박장범에게 밀린 겁니다.
윤석열에게는 탁월한 친화력 등으로 조직 내에서 신망을 받고 있는 사람이겠지만 실상을 보면 현재 입사 이 년 차부터 이십 년 이상 된 고참들까지 사퇴를 요구하는 기자들만 오백 명에 달하는 권력의 나팔수 시즌투입니다. 뿐만 아니라 경찰은 윤석열 대통령 퇴진 집회를 이어가고 있는 촛불행동 사무실 압수수색에 나섰다고 합니다. 모든 회원 명단과 후원금, 회비, 기타 수입 내역, 회의록 등을 압수 대상에 포함했는데요. 경찰은 당초 사무실 씨씨티비 저장 내역까지 압수하려고 했다가 법원에 의해 반려됐습니다. 사실상 탄압이고 불필요한 과잉 수사인데요. 이 정부는 힘으로 찍어 누르는 것 외에는 정말 할 줄 아는 게 없어 보입니다. 이 정도면 오히려 우리 국민들 보고 탄핵 집회에 더욱 열심히 참석하라는 신호인가 본데요. 민심으로 본때를 보여줘야 할 시점입니다. 한편 곧 있을 윤석열 대국민 담화를 미리 본 장성철 평론가는 경악스런 담화문 내용을 미리 알렸는데요.
이제 외교 없습니다.
아니, 사과가 없다고요?
사과라는 단어 안 씁니다.
오월 회견 때는 현명하지 못한 처신에 사과한다는 죄송스럽다 이런 멘트가
아, 사과, 사과
이월.
있었는데 그것도 없어요?
없습니다. 사과 없습니다. 이미 무혐의 다 받았기 때문에 사과 없습니다.
네. 아, 아,
음.
그리고 공식활동 최대한 자제, 외국 순방은 데리고
예.
간다.
간다.
아.
아,
그리고 명태균 씨에 대해서도 사과 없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다녀와서
예.
음.
여러 가지 보고 인적 쇄신, 뭐
드리겠다.
아, 아, 페루 갔다 와서 하겠다.
개각 이런 것들 하겠다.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거의 제일 안 좋은 수 아니에요? 안 좋은 대응?
대통령실은 이게 안 좋다 생각 안 한다니까요.
아,
이게 수습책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것을 끝장 토론하겠다고 계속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예, 예.
왜 그런 줄 알아요? 설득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아, 대국민
국민들을?
국민들을
국민들을 설득하는 거예요.
설득을 하겠다.
아,
아, 아.
아, 왜 나의 진정성을 몰라줘? 왜 내가 좀 말을 많이 해야 되겠다 이제 이런 생각. 내가 말을 많이 해가지고 여러 가지를 말씀을 드리면 설득이 될 수 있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다니까요.
아, 왜냐면 이제 무슨 국무회의나 이런 데서 내가 말을 많이 하면 다 설득이 되니까 기자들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아.
만나서도 말을 많이 하면 여러분들이 지금 잘 몰라서 그렇지.
왜냐면, 왜냐면.
이젠 놀랍지도 않습니다. 예상대로 박절하지 못해 시즌이와 사월 의료담화를 반복하며 국민 분노를 끌어올릴 예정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각계각층에서 시국선언 소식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인천대, 한양대, 숙명여대, 전남대에 이어 부산 경남 교수들도 곧 참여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망하게 생겼다는 유승민 전 의원의 불길한 예감.